안녕하세요. 유해영 영문법 제 114강 명령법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자, 법이라고 하면 사람이 표현한 자기 의사를 표현하는 형식, 형태를 말하는데 세 가지가 있죠. 첫째는 사실을 사실대로 말하는 것, 그걸 뭐 직설법이라고 말하고, 또 남에게 뭐를 시키는 것, 그것을 명령법이라고 말하고, 사실이 아닌 전혀 내가 새라면 이런 경우처럼 사실이 아닌 상상을 해서 말하는 걸 그걸 가정법이라고 하는데, 이제 가정법이 좀 어렵다고 하고, 명령법 같은 건 그렇게 어렵지는 않은데, 이 명령법 중에서도 상당히 여러분들이 공부하지 않으면 잘 모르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에 따라서 이 명령법도 반드시 여러분들 잘 공부해 주면 좋습니다. 자, 어느 영상이든지 그 영상만 가지고는 공부하기가 어렵습니다. 쉽지가 않습니다. 반드시 영상의 그 기본 자료를 종이로 출력해서, 이 종이로 출력해서 비교하면서 공부하는 것이 좋은데, 유해영 영문법에서는 본인의 블로그에 자료가 제시되어 있어요. 다음이나 네이버에 본인의 블로그가 있는데 유해영 박사 혹은 유해영 영문법을 검색하면 본인의 블로그에 접속이 되고, 거기에서 그 자료를 다운받아서 프린트로 출력을 해서 공부하는 데 도움이 되기 바랍니다. 자, 우선 일반 명령은 뭐 다 쉬운 겁니다. Sit down, have a seat, give your book, be ambitious. 뭐 이것은 여러분이 잘 아는 거죠. 부정명령은 do나 never를 하고 이것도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Don't be late, never mind, never mention again 이런 것도 정중한 것도 어렵지 않아요. Please를 앞뒤에 붙이죠. Please help me, help me please. 다만 이제 문장으로서는 뒤에 붙일 때는 콤마를 쓴다 이런 얘기인데 뭐 그렇게 어렵지 않죠. 강조 명령도 do를 붙이죠. Do come again, do stand up. Do를 붙이고 강세를 띈다. 이 do를 붙이는 거 이것도 별로 어렵지 않죠. 자, 주어를 쓰는 경우가 있죠. 이것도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It's my business, you mind your business. 네 일이나 신경 써. 이렇게 이제 do를 주어를 관심을 강조할 때 you go now. 너 지금 당장 나가 할 때 이렇게 go on 나오지만 you를 써서 강조하는 것이죠. Tom has to go home now. You go home also. 이렇게 주어를 쓰는 것도 있다. 조건 명령 이런 것들이 이제 조금 뭐 여러분들이 알아야 되는데 이것도 별로 어렵지는 않습니다. Study hard and 그러면 you will succeed.
공부하라 그러면, 열심히 공부하라 그러면 성공할 것이다. 이제 또 get up early or 그렇지 않으면 you will be late. 일찍 일어나라. 그렇지 않으면 늦을 것이다. 이거 어렵지 않습니다. And가 되면 그러면, or가 나오면 그렇지 않으면 이렇게 되니까 어렵지 않죠. 단지 이 양보 명령, 여러분 이 양보 명령에 대해서 공부를 해 주기 바랍니다. 여기서 예문을 좀 했습니다만 이 외에도 여러분들이 따로 공부해야 됩니다. 그 예문이 많기 때문에 여기에서 본인이 다 제시하지 못합니다. Go where you will, you will succeed. 이것은 네가 어디를 가든 이란 뜻입니다. Whatever you may go 란 뜻이에요. 너는 성공할 것이다. Hurry as you will, you are sure to be late. 아무리 서둘러도 늦을 수밖에 없다. 이런 얘기죠. 시간적으로 촉박하단 말이죠. Hurry as you will, however you may hurry 이런 뜻입니다. 이것은 공부 안 하면 이해하기 어렵죠. Be the matter what it may. Always do your best. 무슨 일이 있어도, 문제가 있어도, 무슨 일이 있어도 항상 최선을 다하세요. 이것도 공부하지 않으면 안 되죠. Let the matter be what it may 란 뜻이고 또는 whatever the matter may be 란 이렇게도 쓸 수 있습니다. 예, 또 come what will, I'm prepared for the worst. 무슨 일이 일어나든 나는 최악의 상황에 대비하고 있다. 이것도 공부하지 않으면 전혀 이해가 하기 어렵죠. Whatever may come이나 마찬가지입니다. Come you will은. 자, 접속사의 대응도 이것도 여러분들이 공부하지 않으면 어렵죠. Suppose you had much money, what would you do? 당신 돈을 많이 가지고 있다면 무엇을 하겠습니까? 이렇게 접속사 대응으로 쓰기도 하죠. 이런 것도 중요하죠. 수동태 문장 전환, close the door, let the door be closed. 이렇게 let을 하면 수동태로 문장을 전환되고 let과 관련한 명령문을 let me see the book, 그 책을 보여달라. Let her go the office, 그 사무실에 그녀를 보내주세요. Let me tell you about her, 그녀에 대하여 당신에게 얘기해 주세요. Let's go, 갑시다 하죠. 그러나 let us go는 우리를 보내주시오라는 의미입니다. 자, let's go의 부정형은 don't let's go, let don't go, let's not go가 됩니다. 자, 요것도 11번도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 주세요. Do do는 do and do는 뭐뭐 하십시오. Go and go buy a book. 이것은 이제 이것도 상당히 알아야 비교적 간단하지만 알아야 됩니다. Go and buy a book. 이것은 가서 한 책을 사달라 이런 뜻입니다. 여기서 and가 생략됐다 이런 뜻입니다. Go have Something to eat. 가서 뭘 좀 먹읍시다. 이런 얘기죠. Try and do. Try to 뭘 좀 해봅시다. 이런 얘기죠. Try and eat some fruit. 과일 좀 드시죠. Try and tell me about her. 그녀에게 대하여 말 좀 해주시죠. 이런 말입니다. 진행형 부정사, 조동사가 명령의 의미일 경우가 있습니다. Judy, you are going to bed now. Judy, 지금 자거라. 이런 뜻입니다. 예, 이런 진행형이지만 자거라 이런 의미가 되고요. You are to open the window when you clean the room. 청소할 때 문 열어난다. Must보다는 좀 부드러운 예, are 비동사 to 이것은 미래인데 미래 의미가 이제 있는데 이것은 이제 명령으로 씁니다. You are to stay here until I back. 내가 돌아올 때까지 여기 머물러라. 머물러 있어야 된다. 이런 의미인데 또 you must go now. 지금 거기 가야 해. 이럴 경우 이 조동사 이렇게 you can take it. 가도 좋아 할 때 이런 경우 예, 됩니다. 금지를 나타내는 경우는 no parking, no smoking, no spitting 이런 것도 명령이죠. 명령을 나타내는 현재 완료 이것도 상당히 여러분이 공부하지 않으면 모릅니다. Have done with the mad plan. 미친 짓 포기하라. 미친 그 계획을 그만둬라. 알죠? Do have done with the mad plan이라고도 합니다. Have done, stop, cease, 뭐 그만둬. 했냐, 그만둬, 그만두세요. 이런 얘기입니다. 자, 명령법에 대해서 법의 직설법, 명령법, 가정법에 대해서 이 명령법에 대해서 설명을 했습니다만은 이 명령법에도 비교적 어렵지는 않으나 이 조건명령, 양보명령 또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공부하지 않으면 알기가 어렵습니다. 자, 이상입니다.